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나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나갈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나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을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주의 복음을 전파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정말 예수한국 복음 통일되는 그날까지 우리가 그 발걸음 따라 주의 일을 행하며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말씀에 은혜 받고 주님 그 말씀대로 행하는 그런 우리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시간 모든 것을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4장입니다. 마가복음 4장 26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4장 26절 29절 말씀, 열매 맺는 삶을 삽시다. 읽읍시다. 또 가라사대 시작. 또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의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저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그 어떻게 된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라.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열매 맺는 삶을 삽니다. 오늘 여기에 보니까 처음에는 싹이요, 또 그 다음엔 이삭이요, 그 다음엔 충실한 곡식이라고 했어요.
아멘.
이 신앙도 자라는 그 수준이 다 달라요. 이 새싹은 어린아이 신앙, 그러니까 보호받는 신앙이죠. 사람들은 이렇게 믿음의 수준이 다 달라요. 그래서 교회 안에는 이 어린 신앙과 청년의 신앙과 장년의 신앙이 있는 것처럼 신앙의 연륜도 다르고 또 거기다가 성령의 거듭남과 성령의 세례는 달라요.
아멘.
거듭난 사람과 성령 세례 받은 사람은 너무 다릅니다.
아멘.
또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더더욱 다르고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은요, 예수 믿는 사람과 결혼을 해야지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면 그만큼 힘들어요.
아멘.
물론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그 속에 들어가서 선교사로 들어가서 복음을 위해서 그 가정을 뒤엎던지 하나님께서 그런 사명을 주시면 모르겠지만, 그러나 결코 쉽지 않다는 거죠.
아멘. 아멘.
근데 여기 보니까 새싹과 그 다음에 또 이삭과 또 그 다음에 열매 맺는 거잖아요. 그죠?
이 열매 맺기의 과정은 너무 힘듭니다. 농부가 봄에 씨를 뿌리면 제일 먼저 뭐가 와서 먹죠? 새가 와서 먹어요. 새가 땅을 파서 먹어. 돼지들이 막 멧돼지들이 와서 흙을 파먹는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사단은 우리가 열매 맺는 걸 가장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새와 이 들짐승들을 이겨야 돼요.
아멘.
마귀는 어쨌든지 우리가 시험에 들게 하고 우리가 자빠지게 하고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하나님을 부인하게 만드는 거예요. 에이, 하나님 믿어도 아무 소용없더라. 아유, 교회 가도 무슨 복을 받더라 하는데 왜 저주만 일어나냐, 왜 우리 가정 맨날 이렇게 힘드냐라고 고난에 대해서만 자꾸 생각해요. 그래서 이 새싹이 날 때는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구원의 확신입니다.
아멘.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넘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계속 끊임없이 묻는 거예요. 너희가 구원을 받았느냐? 예수를 믿을 때 구원을 받았냐 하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믿을 때 예수를 내 하나님으로, 내 생명으로 믿어야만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새싹이 자랄 때 마귀는 어쨌든지 그 사람이 넘어지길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어느 날 보면 시험에 들어있고, 어느 날 보면 넘어져 있고, 어느 날 보면 보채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받기만 하는 거죠. 어린아이가 엄마 아빠 사랑받기를 원하잖아요. 맞아요. 맞는데 스스로 성장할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이 새싹은 자기 스스로 성장할 수가 없어. 그래서 딱딱한 음식이 아니라 부드러운 음식을 먹어야 되겠죠. 그런데 이것은 영적으로 보면 믿음에 대한 것을 강하게 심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백성인 걸 끊임없이 감지해야 돼요.
아멘. 아멘.
믿음을 점검해야 돼요. 아, 내가 지금 예수 믿고 있나?
아멘.
내가 지금 예수를 믿고 의지하고 있나? 이런 시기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여기 보면 이삭이 충실해지는 거예요.
아멘.
이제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열매 맺을 때 이 고통스러운 게 뭐냐면 결국에는 자기를 희생하는 거예요. 열매 맺는 거는. 이 하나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그대로 열매를 맺는다 했는데, 자기 희생이 없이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아멘.
무조건 입으로 떠주기만 하고 무조건 바라기만 하면 결국엔 그거는 잘못된 신앙관이 생기는 거예요.
아멘.
스스로 자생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열매 맺는 삶이에요. 근데 우리는 스스로 열매 맺기보다는 이게 잠깐의 어떤 시험이 오거나 잠깐의 어려움이 오면 그걸 이기고 극복해야 되는데 이길 힘이 없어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 그랬냐면 너희가 고난을 당할 쯤에 피할 길도 주시고 내가 너희와 고난을 함께 당한다 말씀한 것처럼 고난이 올 때 내가 스스로 이길 수 없으니까 주님이 피할 길도 주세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런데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왜 되냐면 여러분 곡식이 나무들이 이렇게 바람이 불고 풍랑이 불 때 이게 더 깊은 뿌리를 내려요.
아멘.
나무들도 마찬가지야. 그냥 따뜻한 햇볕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바람도 있어야 돼요. 태풍도 있어야 돼요. 그래야 뿌리가 깊어지고 그 깊어진 뿌리가 열매를 맺도록 돕는데 고난이 오면 솔직히 예수 믿으면 더 큰 고난이 오는 게 맞아요. 그 영광이 좋게 비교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그런 작은 고난에도 뿌리채 뽑혀버리는 거야.
아멘.
에이, 그러니까 뿌리채 뽑혀버리면 결국에 말라 죽는 거예요. 나무들이 가지를 치고 또 이파리를 자를지라도 이게 뿌리만 드러나면 다 죽는 것처럼 사실은 그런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완전히 뽑혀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또 어떻게 되냐면 교회를 옮겨다니면 여기저기 옮겨다니다 보면 결국엔 나무가 봄에 이렇게 옮겨 심는 건 있지만 또 모내기 하면 뭐를 이쪽으로 심겨지는 거 있겠지만 그러나 깊은 뿌리를 내려야 열매를 맺는데 여기 조금 저기 조금 그러다 보니까 말씀이 헷갈리는 거예요. 이쪽에 가면 이런 말씀 저쪽에 저런 말씀. 그러니까 결국엔 좌우로 막 흔들리는 거예요. 오히려 풍랑이 일어나고 바람이 불 때는 더 깊이 뿌리를 내려서 고난을 이겨야만 이삭이 될 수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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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이제 충실한 곡식이 돼야 되죠.
아멘.
근데 충실한 곡식이 되면 아까도 말한 것처럼 곡식은 항상 누가 오냐? 이리 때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원의 작은 이리를 잡으라 그랬어. 이 이리가 먼저 여우를 잡으라 그랬어.
아멘.
왜? 이 포도를 따먹는단 말이에요. 사람이 먼저 먹는 게 아니라 동물들이 먼저 먹어요. 씨를 뿌려도 먼저 먹고 열매를 맺어도 달콤한 그 향기 때문에 이 다른 들짐승이 와서 먹는단 말이에요. 항상 마귀는 어쨌든 저쨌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까지도 예수님 조롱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떠냐? 우리는 십자가에 죽기까지도 주님이 이렇게 고난당한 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마귀가 시험해요. 예, 그거를 우리가 다 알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이 충실한 곡식을 우리가 열매 맺기를 원하는데 마귀는 그렇지 않은 거예요. 마귀가 얼마나 우리를 속삭이냐고요. 우리를 얼마나 괴롭히냐고요.
예, 잘 때도 괴롭히고 설 때도 괴롭히고 뭐 친구를 통해서 가족을 통해서 누구를 통해서든지 거라사 귀신이 주님이 오는 거를 방해한 것처럼 풍랑을 일으키고 그 바람을 일으킨 것처럼 마귀는 어쨌든지 주님의 손길을 닿지 않도록 우리를 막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 싸움에서 이겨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첫째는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따라하자.
아멘.
믿음으로 승리하자.
믿음으로 승리하자.
그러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해요.
아멘.
뭘 믿냐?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세주입니다.
아멘.
성령님은 나를 돕습니다.
아멘.
이걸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사도신경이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게 그게 진짜 고백이에요.
아멘.
믿음이 없으니까 자꾸 흔들리는 거예요. 시험이 오면 넘어져.
아멘.
시험이 오나 겁없네 해야 되는데 시험이 바로 넘어지는. 두 번째로 살아봅시다. 소망이 있어야 된다.
소망이 있어야 된다.
우리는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사는 거예요.
아멘.
이 땅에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교회가 크고 이런 것에 열매를 맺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무슨 뭐 큰 부귀와 영화를 누리려고 하지 마시고 오히려 하늘나라 천국을 바라보며 소망을 중에 즐거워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소망은 뭐죠? 희망이에요. 희망.
아멘.
희망이 없는 사람은요 죽어요. 미래가 없는 사람은 죽어요. 그래서 청년들한테 늘 문자 너 꿈이 뭐냐 물을 때 그 친구들한테 뭘 묻냐면 네가 왜 사냐 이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그 소망 두고 사는 거야. 이 땅에 소망 아무것도 없어요. 예? 자식도 어떨 땐 버리고 부모도 자식을 버리는데, 예? 지금 얼마나 이런 일이 많습니까? 젊은 애들이 애기 낳아가지고 애기 젖도 안 주고, 예? 2, 3일 만에 굶어 죽이기도 하고, 예? 부모가 자식을 죽이고 자식이 부모를 죽이고 친구끼리 서로 싸우고 죽이고 하는 이런 세상에 누굴 믿겠습니까? 아무도 믿을 사람이 없어요. 소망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이 메시아 나라는 정말 우리에게 큰 소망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의 사랑.
아멘.
그 사랑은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아멘.
나를 구원하신 그 십자가의 사랑이 없는 사람은 열매 맺기가 힘들어.
아멘.
금방 넘어져.
아멘.
사랑이 뭔가요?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감싸주는 거예요.
아멘.
사랑은 모든 것의 최고야.
아멘.
근데 우리는 자꾸 사랑이 아니라 미움이, 시기와 질투와 내 마음속에 무관심, 이런 것들이 사랑을 잃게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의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줘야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항상 내 가슴에 품고 살아야 돼요.
아멘.
믿음이 없이는 열매 맺을 수가 없어요.
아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아멘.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아멘.
설사 세상이 지금 야 하나님 뭐가 필요해? 돈이 필요하지. 하나님 뭐가 필요해? 노는 게 필요하지.
하나님 뭐가 필요해? 세상 나가서 얼마나 좋냐? 야구장도 가고 축구장도 가고 온데 캠핑장 가고 온데 축제 가서 놀고 먹고 마시는 게 얼마나 좋냐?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아멘.
오히려 더 하나님을 사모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얼마만큼 사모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열매가 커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해요.
아멘.
어떤 열매는 큰 열매가 있잖아요. 또 어떤 열매는 작은 열매. 햇빛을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사과가 빨갛게 돼요. 근데 햇빛을 덜 본 거는 덜 빨개요. 왜 그러냐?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많이 받은 사람은요, 하나님의 빛이 일어나.
아멘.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사람은요, 빛이 아니라 어둠이 자꾸 잠겨져 있어. 얼굴만 보면 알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느냐에 따라서 해같이 빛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여러분 삶 속에 은혜로 열매 맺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열매 맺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멘.
마귀는 우리를 어쨌든지 넘어지게 하고 어쨌든지 자빠지게 하고 코 깨지길 바라고 뒤통수 깨지길 바라고 예수를 욕하길 바라는 거야. 공산당이 이 땅에 와서 6.25 때 예수님의 사진을 밟고 예수를 저주하라 했잖아요. 그리고 그 사진을 밟고 가라 했잖아요. 나는 그런 얘기 들으면서 야, 만약에 나한테 그런 일이 생기면 나 어떻게 할까? 야, 그런 고통 속에서 내가 어떻게 예수를 믿을까? 근데 그런 오기 전에 나는 이미 예수를 믿는다 할지라도 항상 마귀는 우리를 시험해요. 우리를 넘어지게 해요. 그리고 우리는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열매 맺는 삶을 삽시다.
아멘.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은혜로 충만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믿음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마귀는 어쨌든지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자빠지게 하고 소망이 없게 하고 사랑이 식어지게 하는 이 삶 속에서 우리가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은혜로 충만해서 하나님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마귀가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나는 역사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께 영광 드리는 모든 심령들 주님 바라보며 주께 예물 드린 손길에 만배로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주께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위로하심이 오늘 열매 맺는 삶 속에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은혜로 충만한 모든 심령들 머리 위에, 가정과 직장과 사업자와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말씀 부여잡고 한번 통성으로 주여 한번 부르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주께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시고 성령님 채워 주시옵소서. 예배 시간 시간마다 성령님 나타나 주시고 아버지여 믿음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소망 중에 출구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만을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주님만을 의지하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우리를 위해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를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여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여 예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11시 예배 때 뵙겠습니다.